한화 이글스의 최근 다섯 경기에서 세 번의 패배를 당할 때마다 같은 투수가 책임을 졌다. 이는 전략적 문제로 볼 수 있을까? 한화는 이십사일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진행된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 KBO리그 롯데 자이언츠와의 홈경기에서 연장 접전 끝에 육 팔로 패했다. 전날 롯데를 제치고 이 위로 올라섰던 한화는 이날 패배로 시즌 성적 삼십 승 이십일 패를 기록하며 삼십 승 삼 무 이십일 패의 롯데에게 이 위 자리를 다시 내주었다. 이 위 다툼만큼이나 팽팽했던 경기였다. 롯데가 이 회 초 일 점, 삼 회 초 이 점을 먼저 뽑으며 삼 점 차 앞서갔지만 한화는 삼 회 말 일 사 일, 일 호에서 하주석의 적시타와 상대 실책, 문현빈의 안타로 삼 삼 동점을 만들었다. 다시 시작된 승부에서 한화는 오 회 말 플로리얼의 솔로 홈런과 채은성의 투런포로 앞서 나갔으나 롯데가 칠 회 초 삼 점을 추가하며 다시 동점을 이뤘다. 육 육으로 맞선 구 회 초 한화는 김서현을, 롯데는 구 회 말 김원중을 등판시켜 추가 실점 없이 연장전으로 돌입했다. 십 회 초 한화는 연투 중이던 김서현 대신 김종수를 마운드에 올렸다. 그러나 김종수는 선두타자 나승엽에게 중전 안타를 허용한 뒤 보크로 진루를 내주었고 전민재와의 구구 승부 끝에 볼넷을 내주며 위기에 빠졌다. 이후 유강남의 희생번트로 일 사 이 삼 루가 된 상황에서 손호영에게 결승 적시타를 맞았다. 한화 벤치는 실점 후 조동욱으로 교체하며 이닝을 마쳤지만 십 회 말 롯데의 마무리 김원중을 넘지 못하며 패배를 인정해야 했다. 이 이닝 무실점의 김원중이 승리 투수가 된 반면 결승타를 허용한 김종수가 패전 투수가 되며 아쉬움을 남겼다. 우연히도 엔씨 다이노스와의 주중 삼 연전에서 루징 시리즈를 당하며 이 패 중 김종수가 두 경기에서 패전 투수가 되었다. 한화는 이십 일 울산 문수구장에서 엔씨를 사 일로 이겼지만 이십일 일과 이십이 일 경기를 모두 내주었다. 김종수는 이십일 일 일 이닝 이 실점, 이십이 일 삼분의 이 이닝 이 실점을 기록한 뒤 이번 롯데전에서 삼분의 일 이닝 이 실점하며 세 경기 연속 패전을 떠안았다. 이십일 일 경기에서 황준서가 엄상백을 대신해 선발로 나서 삼 삼분의 일 이닝 이 실점, 일 자책 후 마운드를 내려놓았고 이 이 동점 상황에서 김종수가 등판했다. 사 회 말 일 사 삼 루에서 권희동에게 볼넷을 허용했으나 박건우의 도루 실패와 김형준의 삼진으로 이닝을 마감했다. 그러나 오 회 말 다시 등판한 김종수는 일 사 후 김휘집의 중전안타와 천재환의 사구로 위기를 맞았고 김주원에게 적시타를 허용하며 강판되었다. 아쉽게도 한화 타선은 삼 회 이 득점 이후 침묵하며 김종수의 패전을 막지 못했다.
이십이일 경기에서는 선발 코디 폰세가 오 이닝 이 실점 후 내려갔고 한화는 첫 불펜으로 김종수를 선택했다. 이날도 이 이 동점이었지만 육 회 말 김종수는 박건우와 권희동을 삼진으로 잡은 뒤 서호철, 천재환, 박세혁에게 연속 안타를 허용하며 실점했다. 교체된 박상원도 승계 주자를 막지 못했고 한화는 역전의 기회를 잡지 못했다. 김종수는 이천이십삼 년 팔꿈치 수술, 개인 통산 네 번째를 받고 긴 재활을 거쳐 이번 시즌 일 군에 복귀했다. 사월까지 열세 경기에서 단 일 실점만 허용하는 등 안정된 모습을 보였고 김경문 감독도 필승조 경험이 있는 그를 신뢰하며 기용했다. 그러나 오월 들어 급격한 부진에 빠지며 팀과 자신에게 아픈 결과를 남겼다. 김종수에게 주목해야 할 이유. 최근 십삼 일부터 십팔 일까지 치러진 여섯 경기에서 일 승 오 패를 기록하며 아쉬움을 남겼지만 한화 이글스는 여전히 공동 이 위를 달리고 있다. 이십팔 승 십팔 패로 롯데 자이언츠와 함께 이 위 자리를 공유 중이다. 비록 필승조는 아니지만 그의 버금가는 활약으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투수가 있다. 바로 김종수다. 이번 시즌 주로 추격조로 나서며 스물한 경기 일 승 일 패 이 홀드, 평균 자책 영 점 구공의 압도적인 성적을 내고 있다. 실점을 허용한 경기는 단 두 번뿐이다. 사월 오일 대구 삼성전에서 일 이닝 일 사 사 구 일 실점, 오월 십삼일 대전 두산전에서 삼분의 이 이닝 일 피안타 일 사 사 구 일 실점 패전을 기록했다. 그 외의 경기에서는 팀이 필요로 할 때마다 등판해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주고 있다. 김종수는 진정한 투지의 투수다. 덕수중 울산공고를 거쳐 이천십삼 kbo 신인 드래프트 팔 라운드 칠십사 순위로 한화에 입단했지만 일 군 데뷔는 다른 선수들보다 늦었다. 그 이유는 잦은 부상 때문이었다. 이천십사 년 첫 팔꿈치 수술을 시작으로 이천십칠 년에는 두 차례나 수술대에 올랐다. 이천이십삼 시즌 개막 직전에도 뼈조각 제거 수술을 받으며 프로 입단 후 총 네 번의 팔꿈치 수술을 경험했다. 하지만 부상만 아니었다면 더 큰 활약을 펼칠 수 있었다. 이천십팔 년 일 군에 데뷔한 김종수는 이천십구 시즌 서른다섯 경기 삼십일 이닝 이 승 평균 자책 오 점 팔일, 이천이십 시즌 쉰네 경기 오십 이닝 일 승 일 패 일 세이브 칠 홀드 평균 자책 오 점 구사, 이천이십일 시즌 마흔아홉 경기 사십육 삼분의 이 이닝.
일 승 일 패 육 홀드 평균 자책 사 점 팔이, 이천이십이 시즌 오십이 경기 사십오 이닝 삼 승 사 패 일 세이브 육 홀드 평균 자책 사 점 사공을 기록하며 한화 불펜의 한 축을 담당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팔꿈치 수술의 후유증으로 경기에 나설 수 없었다. 이천이십삼 년에는 일 군은 물론 퓨처스리그에서도 뛰지 못했고 이천이십사 년에야 퓨처스리그에서 복귀 신고를 했다. 서른 경기 사 승 이 패 일 세이브 십 홀드 평균 자책 삼 점 육구로 괜찮은 성적을 냈지만 일 군 승격 기회는 오지 않았다. 아마 이번 시즌이 마지막 도전이 될 수 있는 상황에서 그는 최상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. 삼월 이십오일 잠실 엘지전을 앞두고 일 군에 콜업된 이후 단 한 번도 이 군으로 내려가지 않고 꾸준히 일 군 엔트리를 지키고 있다. 앞서 말했듯 그는 팀이 필요로 할 때마다 믿음직하게 제 몫을 해내고 있다. 삼월 이십구일 대전 기아전에서는 일 삼분의 이 이닝 이사사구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일 대전 에스에스지전 삼분의 일 이닝 무실점 이후 무려 천오 일 만에 승리를 따냈다. 당시 김종수는 정말 의미 있는 승리다. 이 순간을 꿈꾸며 어려운 시간을 견뎌왔다. 불안한 미래와 다시 잘 던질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가장 힘들었다. 야구선수로서 팔이 아프다는 건 정말 큰 시련이었다 라며 감정을 드러냈다. 또한 그는 포기하지 않은 게 잘한 선택이었다. 인생에 죽을 일은 없다는 말을 되새기며 버텼다. 이제는 어떤 상황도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 라며 강한 의지를 보였다. 한화는 선발 뒤를 잇는 필승조가 든든하다. 박상원, 한승혁, 김서현으로 이어지는 불펜 라인이 탄탄하게 버티고 있다. 박상원은 스물세 경기 이 승 이 패 평균 자책 이 점 사오, 한승혁은 스물세 경기 일 승 이 패 일 세이브 팔 홀드 평균 자책 이 점 육일, 김서현은 스물네 경기 일 패 십삼 세이브 일 홀드 평균 자책 영 점 칠구를 기록 중이다. 하지만 이들이 지치거나 사면투가 어려울 때 김종수는 김경문 감독에게 유용한 선택지가 될 수 있다. 김경문 감독도 김종수가 수술을 많이 했다는 얘기를 들었지만 과거 중요한 순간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다. 그의 경험은 무시할 수 없다라며 기대를 표한 바 있다. 삼 년 만에 일 군 복귀 시즌, 김종수는 자신의 커리어를 다시 빛내고 있다.